토형토제 캡틴 1월 29일 NBA preview입니다. 정보방 최종 무료픽 26일 NBA 적중 성공하였습니다. 오늘도 최종 픽으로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무료 정보방에서 해외 번역 유료 픽과 추가 분석글 및 무료 조합을 공유 중입니다. 입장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카톡 아이디 검색 yy567 연락주세요. 카톡 채널은 사칭사기이니 카톡 아이디로 검색하여 연락주세요. 대표 영상 프리뷰는 최종 픽이 아니니 참고용으로 보시고 매일 한폴락 스트레스를 받는 분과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정보방 무료픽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 NBA분석 올랜도, 디트로이트. 해외 구매율 홈 올랜도 55% 2위 유사배당 최근 5경기 1홈승 4원정승. 올랜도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라클리퍼스 상대로 102에 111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114-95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6경기 1승 5패 흐름 속의 시즌 9승 40패 성적. 라클리퍼스 상대로는 main ball handler 플러스 에이스 득점원이 되는 콜 앤서니 19득점 11어시스트 가 분전했지만 15개 3점 슛을 51.7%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하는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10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주전 라인업에서는 버티는 힘을 보여줬지만 세컨 유닛 싸움에서 완패를 당한 상황. 또한 웬델 카터 주니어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페인트존 득실점 마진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디트로이트 이전 경기 26분의 1 홈에서 덴버 상대로 105에 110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원정에서 덴버 상대로 111에 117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플러스 최근 6경기 1승 5패 흐름 속의 시즌 11승 36패 성적. 리턴 매치로 만난 덴버 상대로는 케이드 커닝햄 34득점, 샤딕 베이 21득점 가 분전했지만 에이스 제라미 그랜트를 비롯해서 6명의 선수가 결장한 공백이 표시가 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20개 마진으로 크게 밀린 경기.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상대에게 런을 허용했던 상황. 또한 두 경기 연속 니콜라 요키치를 골밑에서 막아내지 못한 패배의 내용. 배팅 팁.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에 있다는 것이 올랜도에게 도움이 될 것이다. 또한 이전 경기 라클리퍼스와 경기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이전 경기 시카고를 잡으면서 만들어낸 올랜도 영건들의 자신감은 아직 유효한 상황. 올랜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올랜도 승. 핸디, 마이너스 2.5 올랜도 승. U, 212.5 언더. 2. NBA분석 샬럿, 라레이커스.
해외 구매율 홈 샬럿 71% 2위 유사배당 최근 5경기 3홈승 2원정승. 샬럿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50에 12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13에 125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27승 22패 성적. 인디애나 상대로는 고든 헤이워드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마일스 브리지스 22득점, 테리 로지어 20득점, 켈리 오브레 39득점, 3점슛 10개의 야투가 폭발하는 가운데 속공으로 승기를 잡았던 경기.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라멜로 볼 29득점, 13어시스트, 10리바운드의 다재다능한 능력도 나왔고 세컨 유닛들도 제 몫을 해냈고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상황. 또한 24개 3점슛을 53.3%의 높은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으며 리그 최고의 catch and shoot 파괴력을 보유한 팀의 장점을 유감없이 보여준 승리의 내용. 라레이커스 back-to-back 원정이다. 라레이커스는 이전 경기 28분의 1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87-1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06-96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24승 25패 성적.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앤서니 데이비스 31득점, 11리바운드 가 분전했지만 르브론 제임스의 결장이 문제가 되었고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 러셀 웨스트브룩 20득점, 은 혼자서만 6개 턴오버를 쏟아냈으며 3쿼터가 끝났을 때 사실상의 승부가 결정된 상황. 또한 앤서니 데이비스의 휴식 구간에는 페인트존 안에서의 실점이 많았던 패배의 내용. 배팅 팁. 르브론 제임스의 복귀 가능성에 문이 열려있지만 오랜 시간 동안 부상으로 고생하다가 복귀한 앤서니 데이비스의 관리가 필요한 back-to-back 원정 일정이며 동부 원정 6연전 올랜도 마이애미 브루클린 필라델피아 샬럿 애틀랜타를 소화하고 있는 라레이커스 선수들의 피로 누적이 걱정된다. 샬럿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샬럿 승. 핸디 마이너스 2.5 샬럿 승. U 225.5번. 3. NBA분석 애틀랜타, 보스턴. 해외 구매율 홈 애틀란타 54% 2위 유사배당 최근 5경기 1홈승 4원정승. 애틀란타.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2-1에 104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원정에서 샬럿 상대로 113-91 승리를 기록했다. 5연승의 흐름 속의 시즌 22승 25패 성적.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보그단 보그다노비치 18득점, 7어시스트, 디안드레 헌터 9득점, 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부상자가 없는 풀전력으로 나섰고 15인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garbage time을 만들어낸 경기. 트레이 영이 17득점, 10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공격을 주도하는 가운데 주전과 벤치의 고른 활약이 나오면서 만족할 수 있는 공격력을 보여준 경기. 클린트 카펠라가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가운데 오네카 오콩우 18득점, 7리바운드와 보드 장악 능력이 우수한 존 콜린스의 활약이 나오면서 골밑을 점령했던 승리의 내용.
보스턴. 이전 경기 26분의 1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28-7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16-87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25승 24패 성적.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 36득점의 폭발이 나왔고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 30득점 10리바운드 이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보여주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던 경기. 마커스 스마트 무득점 7어시스트 가 무득점으로 침묵했지만 로버트 윌리엄스 13득점 17리바운드 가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알 호포드는 골밑을 사수하며 존재감을 선보였던 상황. 또한 garbage time이 동반된 완승을 기록하면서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도 줄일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 배팅 팁. 애틀란타는 부상자가 없는 풀전력을 구축하게 되었다. 트레이 영이 절정의 컨디션을 보여준 애틀란타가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할 것이다. 애틀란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 마이너스 2.5 애틀랜타 승. 유오, 218.5 오버. 4. NBA분석 뉴올리언스, 덴버. 해외 구매율 원정 덴버 67% 우위 유사 배당 최근 5경기 5원정승. 뉴올리언즈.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107에 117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5분의 1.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117에 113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8승 29패 성적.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윌리 에르난 고메즈 29득점 10리바운드와 니켈 알렉산더 워커 31득점 가 분전했지만 브랜든 잉그램, 요나스 발렌슈나스, 드본테 그레험, 조시 하트 포함 7명의 선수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윌리 에르난 고메즈의 휴식 구간에 스몰 라인업을 가동할 때는 로테이션 수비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았던 탓에 연속 득점을 허락했던 상황. 또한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 덴버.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24에 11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10에 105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 흐름 속의 시즌 26승 21패 성적. 브루클린 상대로는 니콜라 요키치 26득점, 8어시스트, 10리바운드, 가 컨트롤 타워가 되었고 에런 고든 10득점, 포함 베스트 5가 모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온 경기. 윌 바튼 21득점, 10리바운드, 이 복거해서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승부처의 일선에서 부터의 강한 압박도 인상적이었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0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오스틴 리버스 25득점, 3점슛 7개, 적중률 70%의 부활도 나왔던 승리의 내용.
배팅 팁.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를 앞세운 하이 포스트 공격 조립으로 뉴올리언즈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뉴올리언즈는 다음날 보스턴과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한다. 덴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덴버 승. 핸디 플러스 5.5 뉴올리언스 승. 유오 215.5 오버. 5 NBA분석 마이애미 라클리퍼스. 해외 구매율 홈 마이애미 68% 우위 유사 배당 최근 5경기 4홈승 1원정승. 마이애미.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뉴욕 상대로 110-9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홈에서 라레이커스 상대로 113에 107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플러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31승 17패 성적. 뉴욕 상대로는 카일 라우리가 결장이 이어졌지만 타일러 헤로 21득점, 가 코로나 프로토콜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지미 버틀러 22득점, 5어시스트, 6리바운드, 가 왜 자신이 리그에서 공수조화가 가장 뛰어난 스윙맨으로 평가되는지 이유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경기력을 연속으로 선보인 경기. 뱀 아데바요 6득점, 11어시스트, 6리바운드, 와 드웨인 데드먼, PJ 터커 20득점, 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식스맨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상황. 또한 던컨 로빈슨 25득점, 3점슛 7개의 지원 사격도 더해졌으며 기동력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던 승리의 내용. 라클리퍼스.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올랜도 상대로 111에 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126에 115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24승 26패 성적. 올랜도 상대로는 전일 35점 차 역전승을 기록한 것이 팀의 긍정의 나비 효과를 가져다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15개 3점 슛을 51.7%의 높은 적중률 속에 기록한 경기. 아미르 코피 19득점, 루크 캐너드 17득점, 의 야투가 불을 뿜었고 식스맨들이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 또한 베스트 5가 많은 활동량을 선보이는 가운데 승부처의 2대3 포메이션 지역 수비가 상대 3점 슛 생산력을 억제하는 효과로 나타난 승리의 내용. 배팅 팁. 카일 라우리의 결장은 이어지겠지만 타일러 헤로가 복귀전에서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준 마이애미였다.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는 마이애미의 시스템 농구가 위력을 발휘할 것이다. 마이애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 마이너스 6.5 마이애미 승. U 211.5 언더. 6 NBA분석 멤피스, 유타. 해외 구매율 홈 멤피스 57% 2위 유사 배당 최근 5경기 3홈승 2원정승. 멤피스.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18에 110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4분의 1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91대 14 패배를 기록했다. 시즌 33승 17패 성적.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자 모란트 41득점, 8어시스트의 야투가 터졌고 코로나 프로토콜에 들어갔던 데스먼드 베인 20득점, 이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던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5개 마진을 기록하고 자렌 잭슨 주니어 22득점의 활약이 더해지면서 일정한 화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상황. 또한 스티브 아담스가 골밑에서 꾸준히 일을 해내는 가운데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서 상대의 수비가 정돈이 되기 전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던 승리의 내용. 유타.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97대 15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5분의 1 원정에서 피닉스 상대로 109에 1위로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30승 18패 성적. 리턴 매치로 만난 피닉스 상대로는 마이크 콘리, 보얀 보그다노비치, 로이스 오닐, 조 잉글스는 복구했지만 에이스 도노반 미첼이 뇌진탕 증세로 5경기 연속 결장했고 루디 고베어가 2경기 연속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디 고베어의 결장으로 골밑 수비에 심각한 문제점이 발생했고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세컨 실점이 많았던 상황. 또한 돌파 옵션을 통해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움직임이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 배팅 팁. 멤피스는 상승세의 주역이었던 데스몬드 베인이 격리가 해제되면서 복구했고 유타는 루디 고베어가 아직 부상자 명단에 있다. 클러치 타임의 뒷심이 강해지는 멤피스의 모습을 기대해도 좋다. 멤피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멤피스 승. 핸디 마이너스 2.5 멤피스 승. U 224.5 오버. 7 NBA분석 오클라호마시티, 인디애나. 해외 구매율 홈 오클라호마 51% 2위 유사배당 최근 5경기 5원정승. 오클라호마. 이전 경기 25분의 1 홈에서 시카고 상대로 110에 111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3분의 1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87대 94 패배를 기록했다. 6연패 흐름 속의 시즌 14승 33패 성적. 시카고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31득점 가 분전했지만 조시 기디 9득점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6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 베스트 5의 득심점 마진에서 마이너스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에 속공을 많이 허용했던 상황. 하지만 3쿼터 한때 28점 차 열세를 보였던 경기에서 세컨 옵션이 되는 루겐츠 도트 16득점의 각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와 함께 상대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드는 추격전을 보여준 것은 위안이 되는 요소.
인디애나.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샬럿 상대로 126에 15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5분의 1 원정에서 뉴올리언즈 상대로 113에 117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시즌 17승 32패 성적. 샬럿 상대로는 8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골밑의 기둥인 도만타스 사보니스를 비롯해서 TJ 맥코넬, TJ 워렌, 마일스 터너, 말콤 브로그던이 결장하고 있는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24개 3점 슛을 53.3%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헌납하는 수비 붕괴 현상이 나타난 상황. 또한 연속된 턴오버에 의한 속공 허용도 더해지면서 무려 158실점을 허용한 패배의 내용. 배팅 팁. 오클라호마는 뒷심이 부족하고 승부처에 공격 리바운드 허용 후 세컨 득점을 연속 허용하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다. 또한 인디애나는 도만타스 사보니스의 복귀 가능성에 문이 열리게 되었다. 인디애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인디애나 승. 핸디 플러스 1.5 인디애나 승. U 216.5 오버. 8. NBA분석 휴스턴, 포틀랜드. 해외 구매율 원정 포틀랜드 55% 우익 유사배당 최근 5경기 5원정승. 휴스턴. 이전 경기 26분의 1 홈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104에 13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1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103에 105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4승 34패 성적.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크리스티안 우드 15득점, 7리바운드와 케빈 포터 주니어 16득점, 8어시스트가 분전했지만 수비가 무너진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페인트존 안에서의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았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힘의 균형이 무너질 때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는 휴스턴의 고질병이 재발했던 패배의 내용. 포틀랜드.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112에 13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107에 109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20승 29패 성적. 댈러스 상대로는 노먼 파월 19득점, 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CJ 맥컬럼 20득점, 앤퍼니 사이먼스 23득점, 7어시스트, 2 분전했지만 1쿼터 25대 40부터 백코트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았던 경기. 데미안 릴라드, 노먼 파월, 래리 낸스 주니어의 결장 공백도 표시가 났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7개 마진으로 밀렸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 배팅 팁. 백코트 싸움에서 포틀랜드가 우위를 점령할 것이다. 또한 휴스턴은 여전히 마지막 승부처에 약한 모습이다. 포틀랜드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3점 슛 시도가 많은 난타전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핸디캡 승부에서도 포틀랜드가 칼자루를 쥐고 있다고 생각된다. 승패, 포틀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1.5 포틀랜드 승.
U 232.5번. 9 NBA분석 샌안토니오, 우시카고. 해외 구매율 원정 시카고 52% 2위 유사배당 최근 5경기 3홈승 2원정승. 샌안토니오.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10에 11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6분의 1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134에 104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의 시즌 18승 31패 성적. 멤피스 상대로는 에이스가 되는 디존테 머레이 16득점, 11어시스트, 10리바운드, 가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골밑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 공격 리바운드 허용 이후 세컨 실점이 많았고 페인트존 안에서 너무 많은 실점을 허용한 것이 문제가 되었던 상황. 또한 이날 경기에서 41득점을 기록한 상대팀 에이스 자 모란트의 돌파 옵션을 전혀 막아내지 못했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부족함을 보였던 패배의 내용. 시카고. 이전 경기 27분의 1 홈에서 토론토 상대로 111에 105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5분의 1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11에 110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30승 17패 성적. 토론토 상대로는 론조볼, 알렉스 카루소 포함 4명의 선수가 자리를 비웠지만 더마 드로잔 29득점, 타일러 쿡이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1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니콜라 부세비치 17득점, 15리바운드, 코비 화이트 9득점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면서 전체적인 팀 에너지도 올라갈 수 있었던 상황. 하지만 주축 자원들의 공백과 세컨 유닛들의 경기력 기복으로 두 경기 연속 진땀 승부를 펼쳐야 했다는 것은 불안 요소로 남았다. 배팅 팁. 론조 볼, 알렉스 카루소 포함 4명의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 있는 시카고이지만 샌안토니오를 상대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할 수 있다고 생각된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시카고가 된다. 시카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승패, 시카고 승. 핸디 마이너스 1.5 시카고 승. U 228.55번. 10 NBA분석 밀워키, 뉴욕. 해외 구매율 홈 밀워키 77% 우익 유사배당 최근 5경기 4홈승 1원정승. 밀워키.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99대 11 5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23분의 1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33에 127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30승 20패 성적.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크리스 미들턴 21득점, 바비 포티스 21득점, 7리바운드 가 분전했지만 복귀전을 치른 야니스 아데토쿤보 26득점, 가 혼자서만 7개 턴오버를 기록하면서 승부처 힘싸움에서 밀렸던 경기. 즈루 할러데이 4득점의 추가적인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나는 가운데 조지 힐 무득점, 돈테 디비첸조의 경기력이 떨어졌고 팀은 19개 턴오버를 쏟아냈던 상황. 또한 경기가 쉽게 풀리지 않자 개인 플레이가 많아졌던 패배의 내용.
뉴욕. 이전 경기 27분의 1 원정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96대 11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5분의 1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93대 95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플러스 최근 6경기 1승 5패 흐름 속의 시즌 23승 26패 성적. 마이애미 상대로는 R. 제이 베러디 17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고 미첼 로빈슨이 복귀하는 호재가 있었지만 팀의 기둥이 되는 줄리어스 랜들 11득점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17개 턴오버를 쏟아냈으며 에반 포니에 켐바 워커의 야투 침묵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 또한 선수들의 근성과 투지는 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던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던 패배의 내용. 배팅 팁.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부상 복귀 전보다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상대 실책 유발에 이은 역습 득점, 강력한 림 직접 공략, 킥아웃 패스에 이은 3점 라인 공세가 부활하는 밀워키의 모습을 기대해도 좋다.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괴롭힐 수 있는 뉴욕의 만만치 않은 빅 맨 전력을 핸디캡 승부에서 감안해야 한다. 승패, 밀워키 승. 핸디 플러스 9.5 뉴욕 승. U 215.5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유료 자료와 무료 조합 공유 입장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yy567으로 연락주세요.